자, 이제 자동차 회로예요, 실제. 플러스에서 전원이 전류가 흘러나옵니다. 아까 얘기했던 퓨즈. 반갑죠? 되게 반가워요, 퓨즈. 퓨즈 있고요. 그 다음에 스위치를 붙여요. 근데 여기 전구가 있어요. 이렇게 회로를 단순하게 만들어 놓고 이 스위치를 붙였다 뗐다 하잖아요. 자동차 전압은 몇 볼트? 12볼트. 그 다음에 용량이 있어요. 나 뒤에 배우시겠지만. 용량보다 암페어 아워, 즉 전류 곱하기 시간으로 나타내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 소형차에서 60암페어 아워짜리 많이 쓰거든요. 이거를 쓰게 되었을 때 어떻게 스위치 접점 바로 다이렉트 붙였다 뗐다 못 된다. 여기 스파크가 파파파파파팍 튀어요. 그럼 우리 어떻게 하는데? 배터리 점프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집게 물릴 때마다 빠바바바박 튀거든요, 스파크가. 근데 이런 스위치를 계속 붙였다 뗐다 하면 이 스위치가 된다. 얼마 못 가가지고 다 녹아버려요. 스파크 때문에. 아, 못 써요. 그래서 자동차의 전원을 직접 붙였다 뗐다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붙였다 뗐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쓰는 게 뭐다? 이런 릴레이를 쓴다고요. 이런 릴레이를. 그러면 릴레이를 쓰면 왜 접점이 안 망가지는지 보자고요. 자, 보세요. 배터리에서 본선 있어요. 본선. 본선 굵은 선으로 만들어갖고 메인 큰 전류가 흘러 들어가서 전구를 켤 수 있는 라인, 접지까지 미리 하나 만들어 놔요. 그 다음에 라인 중에 일부를 따요. 다른 전류를 따가 여기 스위치를 만들고 이 스위치가 어떻게 한다? 큰 전류 바로 안 쓰게 저항을 겁나 감아놓죠. 저항을 감아가지고 어떻게 한다? 요 라인 따가지고 바로 어떻게 접지에 물려놨어요. 그러면 회로가 병렬로 하나 더 만들어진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저항이 엄청나게 크죠. 그럼 제가 얘기했잖아요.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, 전류에 관련된 거. 키르히호프 제2법칙, 전압에 관련된 거. 그러면 저항이 여기 큰 저항이 있으니까 모든 전압 강하는 어디서 다 일어난다? 여기서 다 일어난다고요. 여긴 저항이 거의 없으니까. 그래서 내가 이걸 딱 붙이는 순간 어떻게 한다? 여기서 저항이 크니까 여기서 전압 강하가 다 일어난다고. 여긴 전압 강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? 스위치가 크게 망가질 염려가 없다라는 거예요. 큰 저항이 뒤에 걸리기 때문에.